사용하는 듀얼 인버터 에어컨이에요. 원룸이나 작은 방에 주로 사용되고 있는 것이고요. 요걸 분해할 때는 가장 먼저 하는 게 이 날개 분해를 하는 거예요. 여기 보시면 하나, 둘, 세 군데가 있거든요. 그 중에 가운데 걸 먼저 빼고, 그 다음에 오른쪽, 왼쪽 이 순서로 지금 하고 있는데요. 여기에서 어떤 것은 모터가 왼쪽이 아니라 오른쪽에 있는 경우가 있어요. 그런 경우에는 왼쪽을 먼저 푸는 게 좀 더 편하겠죠. 이렇게 됐고요. 그 다음에 LG 제품 같은 경우, 그리고 삼성에서도 그런 경우가 있는데, 여기 보시면 어느 어느 곳을 풀으라고 하는 표시가 있어요. 이 삼각형으로 여기를 해라, 여기를 해라, 여기를 해라 이렇게 표시가 있거든요. 그걸 잡고 딱 이렇게 한 다음에 이 제품 같은 경우는 당겨주면 돼요. 이 후크가 그런 방향으로 되어 있어요. 네. 그 다음에는 이 위쪽을 열어서 필터를 제거해 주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 전선이 있거든요. 이 전선 있는 곳을 풀어서 전선을 빼주시면 됩니다. 예, 요렇게 해주셔도 되고, 예, 요렇게 해가지고 여기를 빼셔도 되고, 이렇게 잘 안 보이는 경우에는 그냥 밑을 뜯어서 드러낸 다음에 안에서 빼도 돼요. 요거 같은 경우는 바로 보이지가 않으니까 이걸 빼서 처리를 좀 진행해 볼게요. 그리고 볼트를 뺄 때는 그냥 눈으로 해서 하려고 하면 익숙치가 않잖아요. 그래서 이 끝을 손으로 잡아서 이렇게 해주면 훨씬 더 쉽게 잘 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할 때 여기를 잡아주면 내가 잡고 힘을 주기 때문에 훨씬 더 강하게 힘을 줄 수가 있고요. 예, 요렇게까지 하고 나면 여기도 여기를 해라 라고 표시가 되죠. 삼각형, 삼각형. 이 두 군데가 꽉 잡아주고 있다라고 하는 뜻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곳을 떼는데 이때 사용하는 게 일자 드라이버나 아니면 전정가위 이런 걸 사용합니다. 여기를 들어주고 쭉 와서 당겨주고, 지금 같은 경우 좀 이게 느슨해져 있어 가지고 바로 이렇게 빠지는데 보통은 여기가 강하게 물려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들어 올려서 그냥 막 빼면 되느냐, 그게 아니고요. 이렇게 살짝 들어서 보면 이쪽에 연결되어 있는 전선이 있어요. 실외기 예약 이쪽에 불이 들어올 거잖아요. LED 이렇게 뽑아주고 당기면 됩니다. 근데 이건 말고도 이런 식으로 대부분의 것들이 되어 있기 때문에 요것이 아니더라도 이 제품의 전원이 어디에 있는지를 봐서 그것들을 뽑고, 그 다음에 전원선 말고 다른 것들도 있을 수 있거든요. 얘 같은 경우는 이제 모터가 여기 달려 있어요. 이제 잠시 뒤에 보여드릴 거예요. 모터가 여기 있고요. 이제 이 모터를 이제 빼야 되는 거죠. 잠깐만요. 여기 모터의 전원을 여기에서 빼고 이제 하는데, 이렇게 손으로 당기려고 했을 때 지금은 빠졌지만 잘 안 빠질 수 있잖아요. 이런 경우에 사용하는 게 이 롱 노즈 나졸 펜치라고 하는 거예요. 이 제품을 사용해서 이걸 당기는 게 아니고요. 요거는 살짝 눌러줘요. 눌러주고 얘를 당기는 거죠. 예. 위치가. 예. 지금 제가 있었던 위치가 사실은 이 동영상 촬영 때문에 이렇게 있어서 잘 보이지 않아서 그런 건데, 사실은 좀 더 가까운 쪽에서 이걸 보면서 하는 거예요. 어디를 누르냐면 이 집게는 이 부분, 예, 이 부분을 눌러주고 그 다음에 실제로 당기는 건 이 손으로 당기는 거예요. 그래야 전선이 끊어지거나 그러지 않고 안전하게 뽑을 수가 있어요. 예, 이제 볼트를 풀고 이 드레인이라고 부르거든요. 물받이를 꺼낼 거예요. 예. 우리가 물이 막혔다라고 하면 이 드레인 호스 구멍에 문제가 생긴 거거든요. 위쪽에서 생겼든 바깥쪽에서 생겼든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그건 참고하시면 되시고요. 이건 이제 나중에 보시면 꺼내서 보여드리겠지만 이쪽과 이쪽에 걸쳐지는 게 있어요. 그거에서 빼야 되기 때문에 이제 반시계 방향으로 이걸 돌린다. 예. 원처럼 돌리면서 뺀다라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이렇게 해서 조심조심 해서 빼주시면 됩니다. 자, 빼고 보여드릴게요. 이 부분이 여기에 있는 여기에 걸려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그 시계 방향으로 돌지 않으면 뺄 수가 없어요. 예, 그렇게 보시면 되세요. 여기, 여기 이런 부분들이 있죠. 이제 요걸 해서 끼웠다 뺐다 넣었다 뺐다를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렇게 보시면 되시고요. 이 부분이 이 드레인의, 아니 우리가 evaporation이라고 이 에바라고 흔히 부르는 열 교환기가 있거든요. 예, 이쪽에 이게 살짝 물리기 때문에 그거 참고해서 조심조심 뺄 때는 반시계 방향으로, 넣을 때는 시계 방향으로 이렇게 해서 넣으면 됩니다.
예, 그리고 이 모터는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이걸 세척을 하고 그럴 때 여기 그 드레인 물받이 쪽이니까 곰팡이나 이런 것들이 많겠죠. 그래서 얘를 씻어줘야 되는데 전기 있는 모터는 물에 닿으면 안 돌 수가 있잖아요. 고장나기가 쉽기 때문에 얘네를 풀어서 일단 얘를 떼놓고 세척을 진행하게 됩니다. 한번 얘를 푸는 걸 보여드릴게요. 예, 요 선에 있는 것들을 천천히 방향을 보는 거예요. 방향이 위쪽으로 돼 있으면 위쪽으로 밀어내고 아래쪽으로 돼 있으면 아래쪽으로 당기고, 예, 요렇게 진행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걸 그냥 하려고 하면 잘 안 돌 수 있잖아요. 살짝 잡아서 올리고 살짝 잡아서 올리고 그러면서 이걸 당기면 되세요. 살짝 잡아서 올리고, 예, 이렇게 하는데 손이 약한 분들은 손으로는 어려울 수 있잖아요. 그때 이 드라이버나 이런 걸로 살짝 밀어 올리시면 되고요. 그리고 가능하면이 아니라 반드시 장갑을 끼고 하시는 게 좋아요. 그렇게 하면 사람들은 본능적으로 손이 다칠까봐 힘을 제대로 못 주거든요. 이렇게 하면 몇 배의 힘을 낼 수가 있어요. 맨손으로 할 때보다는 힘이 훨씬 더 강하게 주어질 수 있으니까 그렇게 하시면 되고요. 예, 제가 지금 하는 거 보셔서 아시겠지만 이걸 강하게 강하게 이런 식으로 하는 게 아니라 약하게, 힘을 약하게 주고 하는 이유가 뭐냐면 힘을 강하게 주면 이 대부분의 이 몸체들이 플라스틱으로 돼 있거든요. 우리가 해먹는다고 하죠. 손상될 수가 있기 때문에 예, 그런 걸 예방하는 차원에서 약하게 돌리는 거예요. 그래서 단수는 보통 한 4단에서 6단 정도 이용하는 게 좋고요. 그리고 이제 요거 청소할 때 모터나 이런 쪽에 청소하고 나서 가져왔을 때도 물기가 있을 수 있잖아요. 예, 모터에는 닿으면 안 되니까 좀 가급적이면 멀리, 더 멀리 두실 수 있으면 그렇게 두시는 게 좋고요. 먼저 한번 풀어볼게요. 이 제품은 예, 조금 전 말씀드렸던 것처럼 예, LG에서 가장 흔히 사용되는 듀얼 인버터 에어컨이에요.
아, 가운데 먼저.
예, 맞아요. 가운데 먼저 해야 되는데 지금은 예, 사실은 운이 좋은 거예요. 그냥 이렇게 해도 잘 빠지지 않고요. 예, 그렇게 해서 잘 빠지지 않고 요걸 밀고 얘를 당기고, 예, 밀면서 조금 전에 했던 방식을 밀면서 당기고, 예, 그렇게 해주시면 돼요.
아,
그 다음에 저쪽 모터가 없는 쪽부터 하시는 게 좋은데 얘를 가운데로 휠 수가 있어요. 예, 휘어가지고 해보시는 수가 있어요.
아.
네, 당기고. 예, 잘하셨어요. 하는 거 보시면 삼각형 있잖아요. 삼각형을 기준으로 해서 한쪽 한쪽 그렇게 잡으시면 힘을 쓰기 힘들잖아요. 두 손으로 해서 엄지손이 위로 가도록. 예. 제가 한번 잠깐 보여드릴까요? 이렇게 잡으시면 편하겠죠.
아, 이렇게.
예. 톡. 예, 그렇죠. 네. 네네. 그 다음은 당겨. 예, 당기시면 되세요. 네네. 그렇게. 예. 이 높은 데를 할 때는 좀 안정적으로 해야 되니까 사다리를 가지고 가시는 게 편하세요. 예. 예, 맞아요. 사다리는 너무 가까이 두면 작업하기가 불편하거든요. 허리를 다칠 수도 있고, 그래서 적당한 거리를 두고 하시면 되고요. 예. 이 에어컨을 풀어내실 때는 왼쪽 오른쪽 보시면 약간 튀어나와 있는 손잡이 부분이 있어요. 그걸 당기시면 됩니다. 예, 그래서 올리시고, 예, 그 안에 있는 필터 빼시면 되시겠고요. 예, 맞아요. 필터 빼실 때는 여기에 그걸 잡을 수 있는 곳이 있어요. 예, 그걸 밀어 올리셔가지고 빼시면 됩니다. 네, 이제 이쪽 전선이 있는 곳을 전선 잭을 빼야 되잖아요. 커넥터를 빼야 되기 때문에 그쪽 한번, 네, 반시계 방향으로 해서 그걸 빼주시면 되세요. 네. 예, 그렇게 잡으실 수도 있겠지만 아까도 잠깐 설명드렸던 것처럼 이렇게 손으로 얘를 붙잡고 하시면, 처음엔 될 때까지만요.
아, 아,
그러면 얘를 잘, 예, 드라이버를 볼트에 잘 맞출 수가 있죠. 네. 네. 그렇게 해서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작업은 잘 아시겠지만 가장 안정적으로 손을 대고 있는 위치가 내 몸도 안전하게 해주는 곳이에요. 그러니까 뭐가 안 된다면 제대로, 예, 져서 풀어야 되는데 이렇게 안 돌잖아요.
네. 아, 잡고.
그러면 뭐가 잘 안 돼 있었던 거예요.
네.
예, 여기를 잡고 풀으시면 돼요.
아, 네.
예. 네, 잘하셨어요. 그 다음은 이제 여기 표시가 되어 있는 곳들 있죠. 그곳이 강하게 후크에 잡혀 있기 때문에 요걸 드러내야 되는데 그냥 하려고 하면 잘 안 되잖아요. 여기를 살짝 들어 올려서 이쪽으로 일자 드라이버 이용해서 푹 당기시면 돼요.
이렇게.
예. 세게 당기셔야 되세요. 예, 그렇게 하면 이렇게 제끼면 이게 부러질 거잖아요.
네.
그래서 이걸
아,
이쪽으로 당기는 건데, 예. 그래서 길게 잡으면 지렛대의 원리상 오히려 더 힘이 많이 들어가잖아요. 짧게 잡고 당기시면 되세요. 예, 이렇게, 예, 거기에서 또 확 당기세요. 제가 하나, 둘, 예. 네, 그렇게 하시면 되세요. 네, 예, 잘 하셨고요. 자, 이제 되셨으면, 네, 고기를, 예, 살짝 제껴서, 거기 보시면 그냥 막 당기는 게 아니고 당기실 때, 예, 잭이 연결된 곳이 혹시 있는지, 예, 전선이 연결된 곳이 있는지 보시고, 끝부분을 눌러서, 예, 제가 잠깐만 보여드릴게요. 여기에서 여기를 눌러서 누르면 이게 제껴지거든요. 예, 그 상태에서 당기시면 됩니다. 예, 예, 되셨고요. 이제 뽑으시면 됩니다. 예, 생각보다 쉽게 잘 벗겨지죠? 네. 거기를 여시고 보시면 모터선이 연결된 커넥터가 있어요. 얘를 뽑아주시면 되는데, 여기처럼 튀어나와 있는 곳이 있거든요. 여기를 누르면 벌려집니다. 그걸 누르고, 예, 롱 노즈를 당기다 보면 전선이 끊어질 수가 있어요. 예, 그래서 롱 노즈는 눌러줍니다. 네, 잘하셨어요. 이제는 두 군데 볼트 푸시고 하시면 됩니다. 네, 되셨고요. 이게 볼트에 이게 잘 안 물려서 그러는데, 예, 이럴 때는 강하게 잡아주지 못하기 때문에 강하게 밀지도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꽉 잡고 내 몸으로 확 당기면서 해야 최대한의 힘을 낼 수 있고 가장 안전하게 뽑을 수도 있어요. 네. 요렇게 됐으니까 이 다음 단계는 얘를 빼는 거죠.
자, 이 안쪽으로 후크가 있어요. 걸려있기 때문에 그냥 당기거나 확 당기거나 이렇게 해서는 안 돼요. 시계 방향, 반시계 방향으로 이걸 양쪽을 잡고, 양쪽 끝을 잡고 돌리면서 돌리면서 빼보세요. 그게 안 돈다라고 하면 어디가 걸린 거잖아요. 보통은 이쪽 앞부분에서 걸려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할 때 여기가 걸려 있는 거 보이시죠?
네.
예. 그 걸린 부분을 잘 하면서 이렇게 여기를 끝단을 당기는 거죠.
아.
여기를 이렇게 바깥쪽으로 당기고, 예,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빼실 수가 있어요. 분해부터 진행해 볼게요. 지금 팬 분해를 하려면 일단 evaporation, 이 에바라고 불리는 요걸 먼저 좀 드러내야 돼요. 이 공간이 나와야 되니까 그걸 잡아주고 있는 게 이쪽, 이쪽, 그리고 실제로 잡아주고 있는 이쪽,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데 우선 두 개를 분해를 해볼게요. 다시 그냥 생각하실 때는 이렇게 잡아당기면 될 것 같지만 사실은 이쪽 편에, 예, 볼트로 조여져 있는 곳이 있어요. 요걸 살짝 풀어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한번 풀어볼게요. 예, 큰 힘으로 하지 말고요. 살짝 빼시면 됩니다. 예, 이 제품이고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팬을 뺄 텐데 에바를 살짝 들어주시고, 예, 이 팬을 당기시면 됩니다. 예, 요렇게 에바를 들고 팬을 당기는데 혹시라도 잘 안 빠지신다면 손가락으로 여기를 살짝 잡아주셔서 이 축을 들어주시면 이렇게 쉽게 빠집니다. 네, 요렇게 빼시면 됩니다. 네.